백오십팔 정도에 사십 한 일, 이 킬로그램, 백육십에
와! 야! 야, 뭐고? 어, 어,
네, 사십 한 팔 킬로그램. 넷마블 이거 수정 부탁드립니다.
어.
오, 세네.
<laughs> 야, 이거 세다!
야, 이거 세다.
야, 박빙이다!
제주는. 아, 머리 아파.
아!
아, 어쩌지.
야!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자, 고구마신 이 사심으로 등급표를 매기봐. 뽑기 할 때 이렇게 너무 관심이 많길래 한번 진행해봅니다.
자, 어, 안 나와요.
아사미 아테네 기억나나? 킹파. 옷장 들어서 니, 니가 좀 입히 봐봐, 그럼.
예.
키도 봐야 돼?
어, 괜찮. 키도 보고 체중도 괜찮네. 밸런스 좋아.
밸런스 괜찮고.
오케이, 오케이. 탈락.
왜? 왜?
<laughs> 첫인상, <laughs> 첫인상이 안 좋잖아.
왜 탈락이 돼? 더 걸어, 더.
탈락 잘라.
쟤는 삭제한다?
어, 신장을 한번 봅시다.
쓰는, 어, 신장 백육십이.
신장. 백육십이 괜찮아. 뭐, 몸무게랑 한 오십이 킬로그램 정도 돼 보입니다.
몸무게를 니 맘대로 맞춘다고?
아, 이 정도에서, 이 정도 체격이면 그 정도 돼.
어. 어, <laughs> 그래? 니 그렇게 전문가야?
오, 그래, 오십 한 일 킬로그램? 맞죠? 여, 여자분 계시나? 오, 야, 야, 어깨 좋고.
오, 야, 강해? 강하나? 네.
백육십팔 키 좋잖아. 아, 키 오십이 킬로그램는 날씬한 거죠.
키도, 그렇게,
엘리자베스보다 날씬해. 록시.
록시야?
어, 엘리자베스 탈락이야. 탈락했어.
우승 후보였던 엘리자베스가 여기서,
아니야, 엘리자베스 우승 후보 아니었어.
아, 너한테 우승 후보 아니야?
어, 우승 후보 아니야.
왜? 왜? 어떤 점에서?
뭐랄까.
뭐랄까?
눈이 과하게 크고.
뭐, 아까 크면 좋니? 눈 크면 좋다고 했다.
근데 과하게 커. 과하게.
과하게 크다.
눈이 얼굴에 반이잖아.
아유, 그건 많아서 그렇지만.
눈 실제로 보보세요.
긴 해. 어.
눈이 얼굴에 반이면 안경이 이만큼 돼.
어.
안경이 이만큼 돼야 돼. 그리고 엘리자베스가 너무 어려.
하나? 너무 어리다.
어, 열여섯 살이잖아.
아, 아, 좀 어리고. 십 대라서. 십 대는 어디, 마, 삼촌이 십 대를 마, 여자로 봐. 이런 거잖아. 그제?
일단 나이는 보지 맙시다, 우리. 그만, 외형만.
어, 좋다. 그래, 그래. 나이는 우리 좀 제끼고 생각하자, 그러면.
그렇지.
어. 샹. 어.
백육십이에 이 사람도 한 오십에서 사십구.
<laughs> 저,
내 느낌이 아니야. 발렌티 백사십.
자.
와, 이게 좀 그런데
아, 키하고 체중을 꼭 체크하네, 임마.
여기서는 발렌티
발렌티야? 대충 보니까 엘리자베스 엘라트 이쪽이 아닌가 봐.
알죠?
자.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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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 이스틴이네.
왜 또 오온데, 갑자기?
체격은 안 좋으신데
체격이 안 좋다고요? 니한테 있어서 체격은 도대체 정의가 뭐야? 친하지?
백육십삼에 사십구라고? 이거는 진짜 와, 거의 아이유인데?
삼십구, 너무 말랐나? 아이유야? 이 옥수를 디테일하게 한다. 야, 임마! 됐나, 뒷판에 이 자식 이거.
딱 보면 알아. 딱 키하고 수에 났었죠, 아이유가.
니가 아이유 체중을 어떻게 알아? 오늘 많이 배우네요, 제가.
딱 보면 알아.
많이 배우네요.
내 알잖아, 나의 방대한 데이터. 다음은 당연히 델리엘리가 탈락이지.
왜?
아이유는 사랑이야. 알지?
자, 메라스킬라.
의, 웨스킬라 입 찢어졌네.
어, 메라스킬라.
혀도 나, 혀가 나오는구나.
어, 네.
마음에 안 드네. 체격 한번 봅시다.
저기요.
꺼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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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입이 너무 커.
그 다음 이제 릴리아인데 볼 필요도 없다 뭐 이런 겁니까?
어, 보면 릴리아지. 바로 릴리아지. 일단 릴리아 갑시다.
아, 바로 릴리아입니까?
어, 이런 거 나중에 올라가면 그때 다시 한번 봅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릴리아. 둥 들어옵니다.
야, 머리카락도 은발이 참 이뻐.
밀림나봐?
아, 강적을 만났네요. 밀림나바 탈락입니다. <laughs> 다이앤도 강적이지.
강적이네. 그리고 베이글이 뭔데?
다이앤이 베이글이지. 얼굴은 베이비 페이스고 몸매는 glamorous.
어.
아, 그게 베이글이라.
멀린.
아, 그럼 멀린이죠. 안 봐도 됩니다.
그 정도야?
멀린이 하면 키가 한 백칠십이 정도 나올 것 같은데. 봐, 백칠십칠이잖아.
와, 임마 뭔데? 너 게임 상식은 안 좋더만 무슨 이런 상식이 고구마신이 아닌데 임마.
<laughs> 장난 아니죠.
이...
난 눈만, 눈 때리면 봐도 아, 백칠십 얼마일 것 같다. 딱 나오잖아. 체중은 한 오십오 킬로그램 나올 것 같아.
아니 뭐야, 심지어 니가 수정까지 한다고?
어, 체중은 한 백칠십, 어, 오십, 오십오 정도 나올 것 같아.
오십오? 진짜? 답답하지 않다 이러네. 답답하지가 않대.
시원시원하죠?
유튜브 <laughs> 컨텐츠 바꿔야 되는 거야 이거. 이렇게 전문가인 줄 몰랐다 나는.
그리고 제리, 제리큐가 한 백오십팔 정도에 사십 한 일, 이 킬로그램?
제리코.
백육십에.
와, 야, 야 뭐고?
아, 백육십은 안 될 것 같아. 백오십 한 팔에 사십 한 팔 킬로그램?
어, 어, 어.
넷마블 이거 수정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아, 이 마트로나.
구백오십오 센티미터예요.
마트로나 탈락.
아, 누나 달라.
어, 마이시나누이. 아, 우리 누나.
우리 누나, 우리 세대의 영원한 누나.
야, 마이시나누이. 아, 백육십육에 한 오십이 킬로그램.
백육십육.
어, 뭐?
어, 백육십오에 사십팔.
어, 팔. 야, 이건 아니야.
사십팔. 어.
백육십육에 한 오십 킬로그램 가져야 돼요.
넷마블 수정 부탁합니다.
수정 부담입니다. 잘못됐어.
잘못됐대, 지금.
이거는 몸무게가 좀 높아야 돼요.
전문가가 한 말이야.
오, 세네.
야, 이거 세다!
야, 이거 세다.
야, 박빙이다!
대준아. 아, 머리 아파.
아!
아, 어쩌지?
야,
이거는 결승전인데요, 결승전. 이거 십육 강전에서 브라질하고 독일이 맞붙는 거야.
아, 아, 그 정도 급이야?
그 정도야, 그 정도. 이게 복근 괜찮으시잖아. 복근.
복근 좋다.
십일자 복근.
십일자 복근. 어.
키 한 백육십팔, 몸무게 한 오십, 백칠십. 그래 봐, 백육십팔.
백칠십. 어, 신장 거짓, 거짓 맞췄고, 체중이 비밀이래요.
뭐, 채.
살짝, 살짝 안 돼.
야, 이거, 야, 결정 못하겠습니다, 이거.
아, 야. <laughs> 결정해야지.
아, 결정해야 되니까. 너무 질질 끌면 안 돼.
결정해야지.
마이!
마이시라네!
마이 갑니다, 마이. 아, 가슴이 아픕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질리언 누나! 질리언 누나가!
질리언, 결승 후보 질리언이 갔습니다.
이게 한 자리가 모자라거든. 패자부활전으로
오케이, 오케이. 질리언 갑시다. 그래, 질리언.
패자, 패자부활전, 패자부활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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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사심으로 이루어진 급, 급격한 그 룰 변화예요. 그냥 룰 바꾸면 그만이잖아, 씨. 어.
백칠십팔. 마이 크네.
부담스러워요?
약간 살짝 부담스럽네, 마이. 아, 이거 대준이 좋았네요.
더?
어, 엘레인 탈락.
탈락이, 바로, 바로 탈락이야?
나, 난 로리 스타일을 안 좋아해.
아, 아, 룰, 아, 전문 용어가 또 나와버렸네? 어, 어.
아, 얼굴 예쁘시네. 미인형이네.
어, 들어갑니다. 아, 왜 또, 왜?
아, 미카스 탈락이죠.
왜? 미카스 탈락이네?
예, 카멜라 나중에 상세히 카멜라 내가 또 한 번 봐드리겠습니다. 이거 눈이 좋아야 되는데 리즈 옷을 못 입네.
재준이 좋아야 되네.
옷 입는 그 센스도, 센스, 아, 센스, 어, 야, 까다롭네.
그것도 중요하지. 센스 중요하지. 센스 중요하지. 아!
어, 뭐.
게라드 운이 좋았네. 리즈. 게라드 탈락.
그래, 달라, 바로 달라, 이가.
<laughs> 알잖아.
아, 롤이 취향이 아니다.
롤이 롤이 아니다.
아, 자넬입니다.
아, 자네는 이 대주는 좋아해 살아남겠는데요.
델드레.
델델 탈락이고요.
왜 탈락인데? 꽤 괜찮지 않나?
얼굴이 못생겼잖아.
아, 얼굴이 못생겼어?
못생긴 못생겼어.
프리지어 갑니다.
프리지어 뭔데?
프리지어, 아, 잠깐만, 얼굴 볼 수 있어.
The hell?
자, 흥분 가라앉히고.
어. 어이씨, 새끼야. 뭐, 이거 뭔데, 이거?
아, 야, 야, 잠깐만. 아, 아니! 볼게. 저, 이런 정도, 이런 정도.
아, 두개 벗었네. 얼굴 미인이네.
얼굴은 그런대로 예쁘지? 어, 어, 이거, 그거 있다.
미인형이네.
약간 그런 정도.
어, 얼굴 괜찮으시네?
의외로 프리지어 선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십.
비비안데 프리지어 지금 이게 아주 명경기래요, 지금 명경기. 어, 얼굴 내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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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 투, 아, 아니야?
아, 비비에 탈락. 비비에 탈락. 아, 못생겼잖아.
오, 프리지어가 지금 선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길라.
길라, 길라. 오, 길라. 백칠십, 한 사, 오에 사십팔.
어?
이분은 키가 작네? 왜 몸에 맞지?
이, 야, 보기에도 이건 내 마블 수정, 야, 수정해야 돼.
백육십오에. 잠깐만, 이거는, 이거는 네가 봐도 맞지? 좀 안 맞지?
내가 봐도 길라는 되게, 되게 말랐어.
날,
아, 이게 창 들고 올라갔나 보다. 체중 잴 때. 야, 실수로 창 들고 올라갔다. 야, 이제.
야, 설득력 있어.
아니, 왜냐면 되게, 되게 마른 사람들은 마른 게 약간 열등감일 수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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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득력 있는데?
네, 네, 나, 나를 마른 게 내 열등감이 있었거든. 그럴 때는 뭐 하나 들고 올라갈 수 있어요.
어, 야, <laughs> 길란 떨어졌다.
<laughs> 길라 이미 떨어졌나?
길란 떨어졌습니다.
예, 바로 뭐, 등장하는데 바로 떨어지고.
길란 떨어. 어, 네, 길란 너를 제로.
어,
아, 이, 어떤 쪽으로 제자를 받아들이는 거야?
니야, 야, 니한테, 야, 이 게임으로 제자를 받아달라 했나, 임마.
이쪽, 이쪽, 이쪽 계열? 야, 이거 혹독한 건데 한, 한 이십만 테라는 봐야 돼.
니,
<laughs> 테라를.
이게 무슨 이십만 테라를 봐야 된다, 무슨 말이고. 하드 용량인데 이십만 테라가.
당장, 어, 어. 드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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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마 영화, 드라마 영화.
봐봐. 아, 드라마. 그래, 드라마하고 영화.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아테나.
아테나 대,
아, 좀 세네. 아테나 탈락.
아테나 탈락.
어, 아테나 탈락.
뭐, 별로 안 센데, 뭐. 내가, 나도 이제 알겠다. 니 아테나 떨어뜨릴 줄 알았다.
어, <laughs> 그래?
체력이 많이 차이 나다, 체력이. 자, 이렇게.
어?
뭐, 뭐.
야, 이 강적인데 둘이.
아, 강적이야?
둘이 그러니까 마른 스타일이잖아.
이 둘이가? 어, 말랐다.
아, 둘 다 탈락각인데 두 누굴 탈락시켜야 될지 고민.
둘 다,
발렌틴 탈락.
발렌티. 그 다음에 릴리아 대 각성 릴리아인데.
각성 릴리야.
뭐, 뭐, 누르지도 않았는데.
이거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자, 멀린데 제리코.
제리코 탈락이죠.
아, <laughs> 아, 아, 보지도 않네.
이거 보지 말고 잘락. 보지도 않고 탈락입니다. 보...
아이, 시라노이.
마이의 뭐, 어?
왜? 야, 요거 좀 어렵나?
중년미. 이 키가 너무 크시지? 마이가 괜찮지, 그럼. 모노 탈락. 마이가 많이 이쁘졌네.
마이 이쁘지, 그래. 마이가 많이 이쁘다.
여기, 여기 마이는 되게 이쁘네.
그,
킹오파에서는 그렇게 많이 이쁘진 않은데.
어, 어 <laughs> 그래. 어, 드립 좀.
여기서 탈락.
카밀라 대 리즈는, 리즈 탈락이네.
리즈 탈락이지.
자, 리즈 가고요. 하늘이 대 프리지어야.
오케이, 프리지어.
와, 프리지어 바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프리지어 가능합니다.
프리지어 생각보다 강한데요, 지금? 자, 부전승, 힐리언 부전승.
모두 우승 후보죠. 팔 강이면.
야, 이 정도.
록시, 록시.
역시 요 느낌.
와, 이스틴 탈락.
어우, 야, 빠르죠. 네, 그럴 줄 알았어.
그죠?
나도 이제 알겠어. 이제 니를 알 것 같아.
<laughs> 결승전이에요, 결승전. 그래, 키도 둘 다 비슷할 것 같아. 이, 이 피지컬은 둘 다 또 비슷하니까 얼굴로 가야 돼, 얼굴로.
어, 어. 어.
옷 입는 거는 리아가 훨씬 잘 입네.
릴리.
아, 옷을 못 입는데 멀린 탈락. 아, 안타깝습니다. 멀린 탈락됐습니다.
어!
내한테 마법 걸지 않겠지.
와.
저주를 걸진 않겠지.
원래 니한테 <laughs> 관심이 없어요. 원래는 아서 같은 스타일 좋아해요.
알았어, 빨.
예? 마이대.
마이. 와, 마이 괜찮지?
마이대.
야, 카밀 안녕.
카멜라 탈락.
카밀 안녕.
그리고 생각보다, 생각보다 예뻤어.
브래지어도 예뻐.
또 해줬다, 브리지어야.
인상 좀 펴고 다녀라.
아, 안녕. 자, 드디어 사 강.
사강이라.
록시대.
아, 강릴이죠.
강릴이야?
그렇죠.
일편단심이네.
와, 마이 대 질리안.
진출합니다. 마이대 질리야.
아, 포니테일이 참 괜찮죠.
포니테일 또 좋아하거든요.
키도, 키도 딱 마음에 들어. 키가 내하고는 팔.
키가 백육십오에 사십팔.
딱이지, 딱이지, 딱이지.
어. 어.
아, 질리언 탈락입니다.
어? 질리언 탈락이야? 왜?
야, 질리언 탈락입니다.
왠데?
그 마이가 얼굴이 이뻐.
아, 얼굴에서 솔직히.
그다음 키도, 키도 괜찮고, 질리언이 키가 커.
아, 질리언 키가 너무 커서 안 되겠다.
어, 너무 커지.
아.
내보다 살짝 작지. 야, 강릴리아.
강릴리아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 그 강릴리아 옷 좀, 좀 예쁜 걸 좀 사.
아, 이번에 나온 건 같은데.
요거도 요거
어, 갈아입히고.
이뻐.
해요, 해요.
헤어 뷰티, 뷰티, 뷰티.
나의 힘이 나를 증명할 거예요.
고.
아, 포니테일 괜찮네.
어.
나의 힘이 나를 증명할 거예요.
자, 니 취향으로 딱 두 명 다, 두 명 다 니 취향으로 옷 입히고 머리 미용실랑 갔다 오고 그 다음 딱 골라라. 자, 요겁니다. 지금 늑대가 최종 픽한 각성 릴리아의 외모입니다. 오.
마이 한 머리 좀 풀어보자. 전부 다 머리 다 올라갔잖아. 마이는 전부 다 머리가 올라가는 밖에 없어. 얼굴도 이뻐.
크면 안 되고 저 정도다.
야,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의 선택은 뭡니까? 마이 대 강릴리안. 여러분은 투표를 주십시오.
야, 니 취향 골라야지. 유튜브를 봤노, 임마.
한번, 아, 지금 그만큼 내가 지금 고민이 고민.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그럼 갑니다!
선택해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두두두두 마이!
마이가 일 등이야?
어, 마이 일 등. 빰빰 빠바바밤빰.
빠바바밤빰 빠바바밤. 마이를 최종 고르게 된 이유랄까?
와.
음.
아, 다시 뽑을까? 강릴로? 아, 진짜 그 정도로 왔다 갔다 합니다.
야, 배우자는 한 명으로 선택해야 돼. 어쩔 수 없어.
배우자, 배우자.
<laughs>
왜 이런 거 시켜? 왜 이런 거 시키냐고.
오, 오.
다음에 남캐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피부도 하얗고 눈도 예쁘고 키하고 몸무게 이 밸런스 괜찮아, 괜찮아.
어. 밸런스가 너무 좋고. 축하드립니다, 마이님.
릴리아, 아,
마이 이야기 좀 들어봐야 되는 거 아이가? 내를 왜 뽑아가지고 축하님 많이 하세요? 이러면서 야, 부채로 한 대 덕세를 뽑으면 커피 터지면서 다, 다 자빠져갖고 마신 자식이 팍팍 해가지고 쉥!
기쁘지 않을까? <laughs> 그렇죠.
저 꼬리를 불 붙일 뿐데. <laughs>